어린이 삼국지 제1회 복숭아밭의 맹세.
아주 먼 옛날 지금의 중국 땅에는 수많은 영웅들이 별처럼 나타났다 사라지곤 했어요. 이 이야기는 바로 그 영웅들의 시대, 한나라가 저물어가던 혼란스러운 시절에서 시작됩니다. 이 커다란 나라는 오랫동안 하나였다가 여러 개로 쪼개지기도 하고 또 뿔뿔이 흩어졌다가 다시 하나로 합쳐지기도 했어요. 한나라라는 힘센 나라가 있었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힘을 잃어갔습니다. 마치 커다란 나무가 속부터 조금씩 썩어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황제는 나라 일에는 관심이 없고 못된 신하들이 자기 욕심만 채우기 바빴어요. 특히 십상시라고 불리는 10명의 욕심쟁이 신하들은 황제의 눈과 귀를 가리고 제멋대로 나라를 어지럽혔습니다. 이들은 원래 황제를 보좌하는 환관들이었지만 권력을 손에 쥐고 나라의 재산을 자기들 마음대로 주물렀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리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하소연할 곳이 없었어요.
백성들의 슬픈 울음소리가 하늘에까지 닿았던 걸까요? 이상하고 무서운 일들이 자꾸만 일어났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황제가 궁전 의자에 앉으려는데 갑자기 쌩쌩 하고 무서운 바람이 불더니 찬장에서 커다랗고 시퍼런 뱀 한 마리가 휙 하고 떨어져 의자 위를 또아리 틀고 앉았어요. 으악, 뱀이다! 황제는 너무 놀라 뒤로 벌러덩 넘어졌고 신하들은 혼비백산해서 달아나기 바빴답니다. 잠시 후 뱀은 연기처럼 스르륵 사라졌지만 그날 밤 하늘에서는 우르르 쾅쾅 천둥번개가 치고 주먹만한 우박이 후두두둑 쏟아져 수많은 집이 부서졌어요. 얼마 후에는 땅이 흔들리는 지진이 일어나고 바닷물이 넘쳐 해안가에 살던 사람들이 큰 파도에 휩쓸려 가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암탉이 갑자기 수탉으로 변하는 이상한 일까지 벌어졌답니다.
황제는 너무 무서워서 신하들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지 물었어요. 한 똑똑한 신하가 용기를 내어 나쁜 신하들을 가까이 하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했지만 십상시 무리가 이 말을 엿듣고는 오히려 그 신하에게 죄를 뒤집어 씌워 쫓아내버렸답니다. 그 뒤로 십상시들은 더욱 기세등등해져서 온갖 나쁜 짓을 저질렀고 나라는 점점 더 기울어갔습니다. 결국 곳곳에서 굶주린 백성들이 들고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거록이라는 마을에 장씨 성을 가진 세 형제가 살고 있었어요. 첫째는 장각, 둘째는 장보, 셋째는 장량이었습니다. 맏형 장각은 산에서 약초를 캐던 중 신비로운 할아버지 한 분을 만났어요. 할아버지는 장각에게 책 세 권을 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태평요술이라는 마법책이다. 이 책으로 아픈 사람들을 구하고 세상을 평화롭게 만들어라. 장각이 이름을 묻자 할아버지는 나는 나무 한 호손이니라 하고는 바람처럼 사라져버렸어요.
장각은 책을 밤낮으로 열심히 읽어 신기한 도수를 쓸 수 있게 되었어요. 마침 나라에 무서운 병이 돌자 장각은 신비한 부적과 물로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며 자신을 대열양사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태평도인이라 부르며 따르기 시작했어요. 태평이란 아주 평화로운 세상을 뜻하는 말이었습니다. 장각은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한나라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갑자년에 위대한 일이 일어날 것이다.
이 소문은 순식간에 온 나라로 퍼져나갔고 수많은 백성들이 장각을 따르며 머리에 노란 스카프를 둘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들을 황건적이라고 불렀어요. 장각은 스스로를 하늘의 장군님, 천공장군이라 부르고 동생 장보는 땅의 장군님, 장량은 사람의 장군님이라고 칭했습니다. 장각의 외침에 무려 4, 50만 명의 백성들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너무나 대단해서 관군들은 싸워보지도 못하고 도망치기 바빴답니다.
깜짝 놀란 황제는 전국의 용감한 장수들을 불러 황건적을 물리치라고 명령했어요. 황건적의 무리가 유주라는 곳까지 쳐들어오자 유주 태수는 걱정 끝에 마을 곳곳에 의병을 구하는 방을 붙였습니다.
그의 이름은 유비. 아주 먼 옛날 한나라 황제의 자손이었지만 지금은 홀어머니를 모시며 짚신을 팔아 겨우 살아가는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모습은 평범하지 않았어요. 키가 환칠하고 팔이 무릎 아래까지 닿을 만큼 길었으며 얼굴은 옥처럼 하얗고 마음속에는 나라를 구할 커다란 꿈을 품고 있었답니다. 그날도 유비는 의병을 구하는 방 앞에서 나라 걱정에 깊은 한숨을 푹 내쉬고 있었어요. 그때였습니다. 사나이 대장부가 나라를 위해 힘쓸 생각은 안 하고 어찌 한숨만 쉬고 있는가? 뒤에서 들려오는 우레와 같은 목소리에 유비가 깜짝 놀라 돌아보았어요. 거기에는 표범 같은 머리에 호랑이 같은 수염을 한 장사가 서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장비였습니다. 내게 돈이 좀 있으니 우리 함께 용감한 사람들을 모아 큰 일을 해봅시다.
유비는 너무나 기뻐서 장비와 함께 주막으로 들어갔어요. 두 사람이 술잔을 기울이고 있을 때 커다란 수레를 끈 장사 한 명이 들어왔어요. 나도 의병이 되러 가는 길이오. 유비가 보니 키가 9척이나 되는 거대한 사나이였어요. 그의 이름은 관우였어요. 고향에서 나쁜 놈을 혼내주다가 그마 사람을 죽여 5년 넘게 세상을 떠돌고 있었소. 불의를 참지 못했던 것이었습니다.
유비는 자신의 뜻을 이야기했고 관우 역시 크게 기뻐했어요. 세 사람은 뜻이 통하는 것을 확인하고 장비의 집으로 갔습니다.
장비가 말했어요. 우리 집 뒤뜰에 복숭아 동산이 있는데 마침 꽃이 활짝 피었소. 내일 우리 세 사람이 거기서 하늘에 제사를 지내고 형제가 되기로 맹세하는 것이 어떻겠소.
다음 날 활짝 핀 복숭아꽃이 가득한 동산에서 세 사람은 검은 소와 흰 말을 잡아 제물로 바치고 향을 피우며 절을 했습니다. 저희 유비, 관우, 장비는 비록 성은 다루오나 오늘 의형제를 맺습니다. 힘을 합쳐 어려운 사람을 돕고 위로는 나라에 충성하며 아래로는 백성을 편안하게 할 것입니다. 같은 날 태어나지는 못했지만 부디 같은 날, 같은 시에 함께 죽기를 원합니다.
맹세를 마친 뒤 나이가 가장 많은 유비가 첫째 형님이 되고 관우가 둘째, 장비가 막내가 되었어요. 이렇게 전설적인 삼형제의 의리가 시작된 것입니다.
영웅들에게는 그에 걸맞은 무기가 필요한 법. 그런데 마침 말이 부족해 걱정하던 그때 마치 하늘이 돕는 것처럼 두 명의 상인이 나타났어요. 황건적 때문에 장사를 못하게 된 이들은 유비 삼형제의 큰 뜻에 감동하여 좋은 말 50마리와 무기를 만들 최고의 쇠를 선물했습니다. 덕분에 세 사람은 각자에게 꼭 맞는 전설적인 무기를 손에 넣게 되었어요. 유비는 쌍고검을, 관우는 청룡언월도를, 그리고 장비는 뱀처럼 꿈틀거리는 모양의 장팔사모를 만들었습니다. 드디어 영웅들에게 날개가 돋은 셈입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세 형제는 500명의 용사를 이끌고 유주 태수를 찾아갔어요. 며칠 뒤 황건적 장수 정원지가 5만 명의 군사를 이끌고 쳐들어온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유비, 관우, 장비는 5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용감하게 나아갔습니다.
유비가 나라를 배신한 역적놈들아 하고 꾸짖자 화가 난 황건적 장수가 부하를 내보냈어요. 장비가 먼저 소리를 지르며 장팔사모를 휘둘러 말을 타고 달려나갔습니다. 그의 창은 번개처럼 날아가 푹 하고 적장의 가슴을 꿰뚫었어요. 그것을 본 적장 정원지가 직접 칼을 휘두르며 달려들자 이번엔 관우가 나섰습니다. 청룡언월도가 휙 하는 소리와 함께 번쩍이더니 정원지의 몸은 순식간에 두동강이 나고 말았습니다. 우두머리를 모두 잃은 황건적들은 무기를 버리고 도망치기 바빴습니다.
첫 승리 이후 유비 삼형제는 곳곳에서 황건적을 물리치며 이름을 날렸어요. 그러던 중 황건적에게 크게 패하고 쫓기는 한나라 군대를 발견했습니다. 세 사람은 즉시 말을 달려 황건적을 물리치고 패배한 장군을 구해냈어요. 그 장군이 바로 동탁이었습니다. 하지만 동탁은 세 사람이 아무 벼슬도 없는 백성이라는 것을 알자마자 고맙다는 말은커녕 얼굴을 싹 바꾸며 무시하고 거만하게 굴었습니다.
진영 밖으로 나온 장비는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랐어요. 아니, 저런 무례한 녀석이 있나? 우리가 목숨을 걸고 구해줬더니 고맙다는 말은커녕 우리를 깔보다니. 당장 들어가서 저놈의 목을 베어버려야겠소.
장비는 칼을 빼들고 당장이라도 동탁의 막사로 뛰어들어갈 기세였습니다.